아프리카의 심장 콩고민주공화국에 대해 알아보아요. 콩고민주공화국은 아프리카 대륙 중앙부에 자리한 국가입니다. 면적은 약 234만 평방킬로미터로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나라이며 세계에서는 12번째로 큰 국가입니다. 이 나라는 기원전부터 다양한 부족과 왕국들이 존재했고 19세기 말에는 벨기에의 식민 지배를 받았으며 1960년 독립을 이루었습니다. 놀라울 정도로 풍부한 자연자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특히 세계 콜탄 생산량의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다이아몬드, 금, 구리 등도 풍부합니다. 인구는 약 1억 명에 달하며 수도는 킨샤사입니다. 국가 공식 언어는 프랑스어이며 여러 지역 언어도 사용됩니다. 문화적 다양성을 자랑하며 음악과 춤, 미술에서 그 독특함을 나타냅니다. 풍부한 자원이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개발될 경우 더욱 빛나는 미래가 기대되는 곳입니다.